네, 이번 시간에는 룸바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룸바는 자, 몇 박자입니까? 사분의 사 박자입니다. 자, 이 사분의 사 박자에서 어, 우리가 이동하는 거는 사분의 사 박자지만 삼 보, 세 번만, 세 박자만 이동을 하고 한 박자는 비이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카운터에서는 룸바는 일, 이, 삼, 사 이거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렇게 하는데 사에서 우리가 조금 더 한 박자보다 조금 더 길게 표현을 하면은 우리가 실제로 이렇게 춤을 출 때 마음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사에서 조금 더 길게 할 겁니다. 자, 자세는 아랫배 집어넣고 엉덩이 당기고 어깨를 살짝 뒤로 하고, 그리고 시선은 조금 더 우리가 시선을 위로 십오 도 정도 더 위로 하고 턱은 살짝 당기고. 자, 이 상태에서 손은 남자 기준으로 왼손 올라가고 오른손은 여자 등 뒤에. 자, 이 상태에서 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체중은 왼쪽에 있는데 원 비이동, 체중만 이동. 원, 투에서 왼발 앞으로 투, 왼발 앞으로 갔을 때 오른쪽 무릎은 접습니다. 자, 접친 발을 여기 무릎 접혔는 것을 쓰리에서 디디면서 한 박자, 포에서 사이드 스텝 나가면서 포, 원, 비동, 체중 이동. 다시 뒤로 나갑니다. 오른발 뒤로 나갈 때는 왼쪽 무릎, 오른쪽 무릎 다 편 상태에서 체중이 지금 오른발 쪽에 가가 있으니까 뒤로 갔으니까 왼발 뒤꿈치는 들리겠죠. 들렸는 발을 제자리에서 디디면서 한 박자. 오른발 사이드 스텝 나가면서 포, 원, 체중 비이동, 원. 다시 왼발 앞으로 투, 쓰리, 포, 원. 오른발 뒤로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자, 여기서 룸바에서 제일 기본이 방금 해놓은 것처럼 남자 기준으로 왼발 앞으로, 오른발 뒤로. 자, 왼발이 앞으로 갈 때는 왼쪽 무릎 펴주고 오른쪽 무릎은 접었고, 뒤로 나갈 때 오른발 뒤로 나갈 때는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다 펴줍니다. 자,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발끝은 항상 라틴 오 종목에서는 toe turn out, 발끝이 바깥으로 한 십육분의 일 정도 아웃시킵니다. 그래야 왼발이 앞으로 나가든 오른발이 뒤로 나가든 나가면 허벅지와 허벅지 사이가 벌어지지 않고 예쁘게 표현이 됩니다. 여기서 발을 다 똑같이 해서 발끝을 똑바로 해놓은 상태에서 앞으로 나가면은 별로 허벅지 허벅지 사이가 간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스커트를 입어서 허벅지 허벅지 사이가 벌어졌는지 아니면 벌어지지 않았는지 지금 잘 이렇게 보이지가 않는데, 바지를 입고 하면 어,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발끝은 항상 toe turn out으로 해서 춤을 추는 것이 보기가 좋고, 그리고 안정감도 있기 때문에 발끝을 신경 써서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어, 자세 잡고 일 번 basic movement를 제자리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중이 처음에 준비 자세에서는 남자 기준으로 하면은 체중이 지금 왼발에 있습니다. 일, 체중 이동. 이에서 이동합니다. 왼발 앞으로 오른쪽 무릎 접고 이, 삼에서 오른쪽 무릎 젖힌 발을 자 펴면서 삼 디디고 사에서 side step 일, 체중 이동. 오른발 뒤로 나가면 왼쪽 무릎도 펴주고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자, 이거를 이번에는 basic movement를 왼쪽으로 구십 도 세 번 방향을 틀면서 이백칠십 도 가서는 underarm tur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자리에서 underarm turn, no turn, 턴 없이 연습을 해보고 basic movement 왼쪽으로 구십 도 세 번, 이백칠십 도 가서 no turn해서 underarm turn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underarm turn은 여자가 남자 가까이 오기 때문에 오른발이 뒤로 나가면서 왼손으로 시계 방향으로 여자를 돌려주고 two, three, 오른발 side step에서 제자리 원위치 one. 다시 오른발 뒤로 나가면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two, three, four, one. 다시 two, three, four, one. Underarm turn 다시 two, three, four, one. 자, 이거를 basic movement를 왼쪽으로 구십 도 턴을 세 번 하고 제자리에서 underarm turn. 자, 한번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asic movement 왼쪽으로 구십 도 턴할 때 two, three에서 구십 도 방향 잡고 three, 왼발 side step four, one. 그 다음 오른발 뒤로 two, three에서 왼쪽으로 구십 도 방향 잡고 three, four, one. 그 다음 왼발 앞으로 two, three에서 왼쪽으로 구십 도 방향 잡고 왼발 side step에서 four, one. 자, 세 번에서 이백칠십 도 왔습니다. 이백칠십 도 와서는 underarm turn, 턴 없죠. No turn. 시계 방향으로 여자를 돌려주고 다시 오른발 side step에서 원위치. 자, 다시 방향 처음부터 basic movement 세 번, no turn, underarm turn. 자, 연결해서 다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시계 방향으로 two, three, four, one. 자, 되겠습니까? 자, 다시 한 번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Underarm turn, two, three, four, one. 자, 다시 한 번 더. 자, 여기서 우리가 음악에 맞춰서 해보도록 해야 하는데, 자, 오늘은 구령에 맞춰서만 연습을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음악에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자, 이거를 이번에는 이 방향에서 구십 도 세 번 하고 underarm turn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에서 방향 잡고 three, 사이드 스텝하고 four, one, 오른발 뒤로 two, three, 방향 잡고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자, 이번에는 이 방향에서 다시 구십 도 세 번, 이백칠십 도 가서 no turn, underarm turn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다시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자, 오늘 수업한 거 중에서 주의할 점은, 자, 왼쪽으로 basic movement 할 때 왼쪽으로 구십 도 턴을 세 번 했는데, 자, 턴은 카운트 어디에서 방향을 잡습니까? 자, 일 번, 이, 이 번, 삼, 삼 번, 사. 몇 번이죠? 몇 번입니까? 자, 이 번, 삼에서 방향을 잡아줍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룸바에서는 사분의 사 박자인데 이동은 세 박자, 그리고 비동은 한 박자. 비동은 어디에서 한 박자죠? 자, 처음에 one입니다. One에서 체중만 이동해주고 그 다음 우리가 진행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해서 남자 왼쪽에 지금 체중이 있는데 one은 비이동, 체중만 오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One. 다음 진행합니다. 왼발 앞으로 two. 자, three에서 방향 잡죠. 구십 도 잡고 three, four에서 side step 나가고 one 비이동, 이동, 체중 이동. 그 다음 오른발 뒤로 two, three에서 왼쪽으로 방향 구십 도 잡고 four에서 side step one 체중 이동. 다시 왼발 앞으로 two, three, 구십 도 방향 잡고 왼발 side step 체중 이동. 자, underarm turn에서는 no turn, 턴은 없이 여자를 시계 방향으로 오른발 뒤로 나가면서 돌려주고 제자리. four, one. 자, 이번에는 이 방향에서 왼쪽으로 구십 도 턴을 세 번 하고 underarm turn 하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또 다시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다시 여기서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자, 오늘 했는 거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되세요? <laughs> 자, 여기서 음, one은 비동, two, three, four 이동을 하는데 two부터 우리가 진행합니다. 그리고 방향을 잡을 때는 three에서 잡았고, 발끝은 toe turn out, 그러니까 발끝이 바깥으로 거의 한 십육분의 일 정도 틀어졌는 상태에서 합니다. 자, 여기서 walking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Walking 할 때 발끝이 틀어지면은 자, one, two, three, four, one. 자, 그대로 일자 나가면 허벅지, 허벅지 스쳐서 나갑니다. three, four, one. 뒤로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자, 발끝이 그죠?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약간 팔자걸음처럼 십육분의 일 정도 틀어졌죠. 어, 룸바 하실 때는 이거 주의하시고, 그리고 four에서 박자를 좀 더 길게 표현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basic movement 할 때 왼쪽으로 구십 도 턴을 세 번 했는데 턴은 언제 합니까? three에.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spot turn을 할 겁니다. Spot turn에서는 우리가 항상 자, 왼쪽으로 우리가 삼백육십 도 이제 left 할 경우 이 오른발이 side step 나가면서 삼백육십 도 턴을 하는데 바로 왼쪽으로 이렇게 body를 이렇게 사십오 도 및 구십 도를 이렇게 틀게, 틀면서 하, 하기가 쉬운데 이렇게 틀어버리면은 삼백육십 도 턴이 이백칠십 도 정도밖에 표현을 안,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across body 상태에서 몸이 꼬였는 상태에서 하는 것이 방향, 턴도 강하고 크고 훨씬 더 이쁘겠죠. 그래서 여기서 주의할 때는 across body 상태에서, 그리고 왼쪽으로 돌 때는 자, 지금 현재 체중이 왼발에 있는데 오른발이 side step 나가면서 체중을 오른발에다가 바꾼 상태에서 오른발로 턴합니다. two, three, four, one. 자, 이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왼쪽으로 하는데 이 체중을 오른쪽으로 weight change 안 하고 왼발로 턴을 하게 되면 자, 여기서 오른발을 갈 데가 없죠. 그래서 항상 왼쪽으로 할 때는 체중을 오른쪽에다가 weight change 한 다음에 오른발로 왼쪽으로 two, three, four, one. 그 다음 오른쪽으로 할 때는 왼쪽으로 감아서 왼발이 체중이 지금 현재는 오른발에 있는데 왼발이 side step 나가면서 체중을 왼쪽에다가 weight change 한 다음에 왼발로 오른쪽으로 턴, two, three, four, one. 그러니까 spot turn 할 때는 왼쪽으로 턴할 때는 체중을 오른쪽에다가 실어서 오른발로 턴을 하고, 오른쪽으로 턴할 때는 체중을 왼쪽에다가 weight change 한 다음에 왼발로 턴한다는 거예요. 예, 다음 시간에는 spot turn을 왼쪽, 오른쪽 연습을 하고, 오늘 배운 거 basic movement, 그리고 underarm turn, 그리고 basic movement 다음에 어, 사십오 도 두 번, 그리고 spot turn까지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